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오랜만에 유튜브 영상을 찍, 찍네요. 최근에 계속 도서관 다니면서 이제 오전에는 만화책 모작을 하고 있어요. 막 그렇다고 막 모작을 완전히 막 다 똑같이 따라 하는 건 아니고, 이게 제가 지금 원래 만, 만들고 있는 만화, 만화가 있는데 그 만화 콘티를 짜는 데 있어서 되게 아직까지 제가 만화를 많이 보지 않았고 그래서 되게 많은 제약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많은 것을 보고 일단 해야, 또 따라 해보고 해야겠다 해서 지금 만화책 모작을 하고 있는데 이제 그게, 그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나 뭐 웹툰이나 아니면 일반 출판 만화라든지 이제 만화를 그리고 싶으신 분들은 그렇게 만화 모작이 한번 해보세요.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는. 그렇다고 완전 그거를 똑같이 파내, 파면은 또 그만큼 뭐 선이라든지 그런 걸 많이 배울 텐데, 아직까지 제가 그 단계라, 그 단계보다는 일단 지금 원고 작업을 계속 중점적으로 이제 할 거고, 또 이제 일단 원고를 어떻게 하면 재밌게 그릴 수 있나, 그런 구성하는 그런 단계에 대해서 지금 제가 <clears throat> 연구를 하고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뭐 일단 만화책 모작을 하고 있고, 오늘은 어, 남자를 그려볼게요. 누워있는 남자. 음, 요즘에는 제 만화책 모작하고 또 오후 점심시간 이후에는 또 제가 만들어놨던 만화를 다시 콘티 작업부터 다시 수정, 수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요즘에는 이렇게, 이런 그림을 그릴 시간이, 시간보다도 이제 제가 요즘에 별로 그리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다시 오랜만에 이런 그림을 그리는데 좀 낯서네요, 이런 모작은. 오늘 또 저는, 어, 운동장 스무 바퀴, 전 매일 스무 바퀴씩 뜁니다. 스무 바퀴씩 뛰고 스무 바퀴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열 바퀴 뛰고 한 바퀴 걷고 좀 쉬고 다시 이제 나머지 아홉 바퀴 뛰고 그런 식으로 하는데, 지금 허리가 많이 아픈 거, 아파요. 뛰면서. 이게 걷기가 이제 허리가 안 좋은 사람들한테는 좋은데, 일단 제가 지금 걷는 게 아니고 이제 조깅 뛰기 때문에 그게 좀 허리에 무리가 가더라고요. 그렇다고 제가 막 평균적인 막 그렇게 가볍게 뛰는 것도 아니고 좀 나름 빠르게 뛴다고 이제 좀 어떻게 보면 좀 힘을 줘서 뛰는 편이기 때문에 하여튼 허리에 무리가 가서 좀 쉴 수밖에 없더라고요. 이게 숨, 숨이 차고 다리가 아파서 힘든 것도 있는데, 솔직히 그거는 차, 솔직히 참고 뛸 수 있는데 다리, 허리가 아파서 허리 통증 때문에 요즘에는 조깅도 좀 힘이 드네요. 그게 아무래도 제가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도서관에서 이제 도서관 의자가 되게 불편해요. 완전 옛날식 의자. 아직까지 서울, 제가 경기도 있을 때는 되-, 되게 도서관 그런 시설도 또 책상이나 의자 이런 것도 되게 좋았는데, 대구가 대구 광역시인데 어떻게 보-, 보면 경기도, 경기도보다 그게 시설이 후지더라고요. 물론 그게 서울 인근에 있는 이제 일단 경기도 뭐 수도권 쪽에 있으니까 더 그런 것도 있겠지만, 여하튼 대구도 좀 그런 도서관 시설을 좀 책상이나 이런 걸 좀 바꿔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후려요. 후져요. 아직까지 옛날 나무 의자를 아직 쓰고 있고, 그 때문에 제가 요즘 방석을 챙겨 다닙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제가 도서관에서 빌렸던 책 한 권이 있었는데, 마츠모토 그 세이초, 제가 그 책 리뷰 영상을 올렸죠. 그 책을 이제 다 읽고 지금 또 그 꾸빼 시간여행인가? 그게 한때 베스트셀러였던 책으로 알고 있는데, 베스트 딱히 제가 뭘 읽어야 될지 몰랐어요. 아, 뭐 보지 하다가 그냥 베스트셀러였던 책이 왜, 벨-, 왜 인기가 많았는가 읽어, 한번 읽어보자. 뭐 그렇게 해서 도서관에서 빌려서 지금 아직 읽어보지 않았습니다. 이게 책을 읽을 때 제가 지하철을 타고 만약에 도서관을 다니면 책을 읽겠는데, 버스다 보니까 너무 흔들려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버스 탈 때는 그냥 음악 감상하면서 밖에 풍경 보고 제가 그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아, 책 읽, 책은 따로 제가 주말이나 이렇게 봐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그림 그리다가 이제 한번 날 잡아서 책을 보는 날 이렇게 잡아서 책을 읽어도 되겠고. 아, 이거 잘못 그렸다. 좀 그림이 좀 이상한데.
그리고 제가 요즘에는 좀 약간 다시 제가 집에서 편하게, 편하게 생활, 생활하다 보니까 좀 많이 나, 나태해진 것 같고, 그래서 요즘 계속 마음을 계속 반성하고 있어요. <laughs> 반성하면서 더 열심히 하자 하고 이제 파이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다니고 있던, 다니기 시작한 그림 동호회가 있는데 제가 생각했던 그런 동호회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보면 제가 약간 꼰대일 수도 있지만 다 보면 술 마시러 다니고 뭐 아직 대학생들이신 분들이 많아서 그런지 그, 그, 그것도 그렇고 그냥 그런 뭔가 창작 활동을 하는 사람이고 한데 뭐 상업 미술이란 이유로 제가 봤을 때 핑계인 것 같은데 그렇게 재밌게 작업하는 것 같지 않아요. 물론 이게 저도 마찬가지로 이런 반복 작업이 필요해요. 단순한 좀 지겹고 이런, 물론 그런 과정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뭐 그렇게 이제 어느 정도 이해는 하지만 그래도 좀 재미있게도, 왜냐면 모임이기 때문에 좀 솔직히 그런 개인 작업들은 모임이 아니더라도 이제 자기가 혼자서 애초에 할 수 있는 것들인데 제가 생각한, 제가 원했던 그런 모임은 아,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그, 그 모임을 계속 나갈지 말지 지금 고민 중이에요. 일단 그게 뭐 크게 신경 쓰고 있지 않습니다. 어차피 제가 지금 해야 할 일, 일에 원래 지금 제일 신경을 써야 될 때이기 때문에 제가 원했던, 제가 개인적으로 원하, 원하는 모임은 이제 뭐 좀 약간 시스템 커리큘럼이 좀 잘 짜여져 있어서 뭐 어떤 날을 어떤 날 주제를 정해서 뭐를 그린다, 좀 체계적인 저는 이런 걸 좀 원했는데 좀 각자 개인 작업 때문에 그게 자유로운 분위기이기 때문에 더 좋, 뭐 그런 장점이 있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그랬어요. 좀 각자 작업하고 있고 또 뭐 한, 뭐 막 하다가 또 이제 이런저런 잡담하고, 물론 제가 사람을 좀 많이 못 만나기도 하고 지금 상황상 그렇기 때문에 모임을 나간 거긴 한데 여하튼 그래요. 아, 이게 잘 안 보이는구나.
대충 이 정도? 아, 오늘, 오늘 그림이 마음에 안 드네요. 어쨌든 이제 최대한 매일매일 다시 업로드를 할게요. 다시 부지런, 부지런하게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좀 더 이게 영상적으로 좀 로고라고 해야 되나? 그 앞에 그 제일 처음에 동영상 누르기 전에 이미지, 그, 이, 그 처음 이미지도 제가 이번 주말에 포토샵을 좀 공부를 해서, 어, 그런 처음에 그 이미지도 제가 좀 꾸며볼게요. 자막도 넣어보고 또 여러가지 또 시도들을 한번 해보고 싶네요. 어차피 또 포토샵이나 뭐 아니면 일러스트레이터 뭐, 뭐 그런 동영상 관련 편집 프로그램 이런 것들도 제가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천천히 제 주인 이 만화 작업을 하면서 틈틈이 그런 프로그램도 다룰 수 있도록 연습을 해야 될 것 같네요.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